2월 3일 사랑의 메세지 갓톡입니다. 오늘 말씀은 시편 4편 1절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오늘 말씀 제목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기도하라 입니다. 어느 날 김 과장에게 이상한 소문이 들려왔습니다. 김 과장이 하지도 않은 말을 했다고 누군가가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퍼뜨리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김 과장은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분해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당장이라도 만나서 따지고 싶었습니다. 그렇게 힘들어하면서 어느 날 교회를 찾았습니다. 하나님 앞에 마음을 토로하며 기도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기도하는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더한 일도 당하지 않았니? 그는 이 일을 통해 주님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일이 대처하지 않고 주님께 이 일을 맡겼습니다. 그러자 평강이 임했습니다. 교우 여러분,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궁궐에서 쫓겨났습니다. 그 억울함을 누구에게 하소연하겠습니까? 또 그렇게 한들 누워서 침뱉기일 뿐입니다. 그러면 의로운 자를 죄인으로 몰아가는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다윗은 의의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자신의 의를 인정하고 변호해달라며 기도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우리가 취할 수 있는 가장 무서운 무기는 기도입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은 자유함을 주고 곤경에서 벗어날 지혜를 주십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곤란 중에 너그럽게 하시는 주의 은혜 안에 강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